슈퍼 라지킹 반반버거? 아니 이거 크기 실한가 이거? 대충 휴대폰하고 크기 사이즈 비교. 가격은 13,000원? 체다치즈 4장에 소고기 돼지고기 반반 들었다고 합니다. 기름한 배 와, 엄청나게 생기긴 했다.
매부드레기.
엄청나게 생기긴 했어 이거. 워메. 패티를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반반이네. 요게 이제 전자레인지를 돌려 먹는 거거든요. 바로 돌리지 말고 바닥에 있는 비닐 장갑하고 칼은 빼줍니다. 그냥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 2분 돌리고 왔어요. 냉동 햄버거. 일단은 비닐 장갑부터 양쪽으로 막 끼주고 나이프 준비. 여기 요 뚜껑 있거든요. 자를락 하는데 와, 아니 아까 냉장에 있을 때 몰랐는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비주얼이 이거 생각보다 먹음직스러워 보이잖아. 자, 맛볼까. 안틈 비주얼 마 이거. 좀 더 진한 갈색인 부분부터 먹어볼게요. 소스가 짜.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이게 불고기 소스 같은 약간 그런 느낌? 짭짤달달하이. 그리고 요 한쪽은 그런 느낌? 이쪽은 무슨 맛이지? 아, 치즈버거. 불고기 버거하고 치즈버거 조합. 그리고 생각보다 안 뻑뻑해요. 솔직히 처음에 그 시원한 상태에서 빵을 들었을 때는 빵이 생각보다 단단한데? 뻑뻑하겠는데 이 생각이 들었는데 보시면은 소스도 야무지게 들었고 양상추까지 있어. 거기다가 이게 전자레인지 때문에 조금 데펴진 것 같아요. 말랑촉촉하이. 생각보다 괜찮은데? 그래도 음료수 땡긴다. 편의점에서 1+1 하는 이상한 거 하나 들고 프리미엄 콜드티 왕라오지락 합니다. 아니 세상에, 나 댓글 보니까 요즘에 고양이 안 나온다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정씨가 한마디 해줘. 말은 안 하고 그저 골골송만. 어린 시절 갔었던 찜질방에서 느껴지는 그 편백나무향, 그리고 뭔가 밀크티 감성? 잘 모르겠다 이거. 근데 생각보다 햄버거 괜찮아요.
한쪽은 달달한 맛이고 한쪽은 담백하면서도 피클 맛이 딱 들어서 그런가? 상콤한 맛이 좀만 더 강했더라면 괜찮았을 텐데 그 부분 빼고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배부르게 먹을 거면은 두 명이서 나눠 먹고 그냥 맛만 보자 그러면은 한 4명 정도? 목욕탕 좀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생각보다 괜찮네. 반틈 먹었으면 충분히 먹어. 반은 남겨.
맞지 정식아, 니도 여기까지가 좋지.
정식아, 생방할 때 등에 좀 올라타줘. 그게 조회수 잘 나와.